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오늘 새벽에 갑작스럽게 테스트 서버 디테일한 2.4 패치 내역하고 테스트 패치 예정일에 대해서 이렇게 1월 26일에 공개 테스트서버에 업데이트 된다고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전에 나왔었던 직업 변경사항과 용병, 그리고 runeword, 큐브 제조법, 그리고 세트 아이템 보너스 변경사항, TC 변경, 플레이 변경, 아이템 tooltip 변경 뭐 이거저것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 지금 시간에는 이 runeword, 기존에 계속 만들어 왔었던 runeword 있죠? runeword 옵션이 최종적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최종적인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해 볼 예정입니다. 다른 내용들은 다음 영상들에서 다뤄볼 예정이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runeword를 보시면 기존에 공개되었던 runeword 6개가 있고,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집착이라는 지팡이 runeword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이전에 공개되었었던 이 역병 runeword 같은 경우에 모든 무기라고 다들 이제 알고 계셨는데 검으로 유형이 딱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클로라던가 활에 역병을 runeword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옵션에서 보시면 기존하고 다 똑같은데 이렇게 피해 증가가 220에서 320%로 변화가 생기고 정화 오라가 13에서 17 이렇게 옵션의 변동폭이 생겼습니다. 다음으로 귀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귀감 runeword가 탈 오르트 티르 룬을 사용을 해서 runeword를 사용을 했었었는데 주울룬으로 바뀌면서 티르룬에 있던 적 처치 시 마나 플러스 2 옵션이 사라지고 이렇게 냉기 피해 3에서 14 정도가 주울룬에 붙는 옵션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그대로고요. 대신에 이 주울룬을 사용하기 때문에 렙제가 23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불굴의 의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피해가 기존에는 330% 정도였었죠. 기존에 공개된 거하고 다르게 이제 피해가 300에서 350% 증가로 바뀌고 공격 속도가 20에서 30% 증가로 변동폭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프 스틸이 8에서 10%로 변동폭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불굴의 의지도 약간의 변화가 생겼죠. 다음으로 지혜 같은 경우에는 관통 공격이 33%로 되고 이게 명중률 보너스가 15에서 25% 사이에서 변경이 되고 마나 스틸이 4에서 8% 정도 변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꺼져가는 불길 투구 같은 경우에 이렇게 화염저항 오라가 4에서 8레벨로 이렇게 변화가 생겼고 화염저항 역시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15 변동폭이 생겼습니다. 마나 역시 50에서 75의 변동폭이 생겼고요. 나머지 옵션은 그대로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안개 같은 경우에 집중 오라가 8에서 12 변동폭이 생겼고 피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공개됐었던 것보다 더 높은 값이죠. 플러스 325부터 375까지 변동폭을 갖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로 추가된 이 집착 runeword 같은 경우에 캣 지팡이에다가 작업을 하는데, 지팡이 같은 경우에 보통 아콘 스태프 계열에다가 작업을 하게 되고, 옵션을 보면 파괴 불가 피격 시 24% 확률로 10레벨 약화를 시전을 합니다. Weaken 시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all skill 4가 붙고 캐스팅 속도 65% 붙고 타격 회복 속도 60% 붙고, 그리고 나머지 이 세 가지는 룬에 붙어 있는 거, 이 두 가지도 룬에 붙어 있는 거, 파괴 불가도 룬에 붙어 있는 겁니다. 변동폭은 최대 생명력이 플러스 15에서 25%까지 붙게 되고 마나 재생이 15%에서 30%까지 붙게 됩니다. all res가 60에서 70까지 변동폭이 생기네요. 이렇게 지팡이 또 생기고, 마지막으로 또 runeword에 하나 또 변경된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활하고 crossbow의 통찰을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26일에 오픈하기 전에 제가 싱글에서 먼저 구현을 해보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직접 이렇게 한 번씩 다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직 이거는 테섭에는 패치가 안 됐고 테섭은 내일 모레 26일에 패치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씩 옵션을 비교를 좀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역병 runeword 같은 경우에 정화 오라가 랜덤적으로 되었기 때문에 제가 runeword를 해보니까 지금 14 정도가 나왔죠. 그리고 증댐은 320%까지 붙는데 기존보다 훨씬 더 증댐이 높기 때문에 데미지는 더 높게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all skill 역시 1에서 2 정도가 붙게 되겠죠. 참샤의 움룬을 사용을 해서 만드는 역병 최종본은 바로 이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이 역병 runeword 같은 경우에 기존의 모든 무기에서 검 계열로만 다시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은 아쉬운 소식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귀감 같은 경우에 변경된 사항은 주울룬으로 바뀌면서 냉기 피해 3에서 14 추가로 변경이 되었죠. 다른 부분은 크게 변경된 건 없습니다. 피해는 맥시멈 80%까지 나오기 때문에 나이트에서 주울 수 있는 3소켓 노멀 클로에다가 작업을 할 수 있고요. 렙제는 23렙 딱 이렇게 주울룬으로 맞춰서 착용을 할 수 있고, 데미지는 사실 좀 아깝지만은 이게 보시면은 화염 냉기 번개가 붙어있기 때문에 쌍클로를 착용을 하게 되면은 원소 속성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노멀까지는 사용하기 괜찮은 그런 클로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불굴의 의지 같은 경우에 최종적으로 이제 이름이 불굴의 의지로 나온 이 6소켓 검 runeword인데요. 8, 2, 5, 아이드, 엘드, 엘, 헬 룬 가지고 runeword를 하게 되는데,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헬룬이 들어가기 때문에 착용 조건을 낮춰주는 그런 효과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변동폭이 공속이 30%까지 붙기 때문에 플러스 29가 붙어있는 걸 보실 수 있고, 피해 같은 경우에는 300에서 350 사이 붙기 때문에 이 한 323 정도의 이 정도 데미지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중당 생명력 훔치는 거는 10%까지 붙죠. 아까 보신 것처럼. 다음으로 이제 지혜투구 같은 경우에 변동폭이 이제 생긴 거는 적중당 마나 훔침이 4에서 8% 정도 이렇게 붙게 되고, 명중률 보너스가 15에서 25 정도 붙게 됩니다. 딱 중간 정도 옵션이 나오게 된 거죠. 나머지는 기존하고 변경이 된 건 없습니다. 다음으로 꺼져가는불길 runeword 같은 경우에 이거는 역시나 곰소속 곰드루 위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runeword가 되겠는데, 변동폭은 화염저항 오라가 4에서 8 정도로 변동폭이 생겼죠. 그래서 5 정도가 나오게 되었고, 화염저항이 마이너스 15%까지 붙게 됩니다. 10에서 15 으뜸이 나오게 되었네요. 그리고 마나 역시 50에서 75의 변동폭을 가지게 됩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드루이드 클래스 스킬이 붙는다면 상당히 괜찮은 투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안개 runeword가 변동폭이 생겼죠. 안개 runeword 같은 경우에는 집중 오라가 8에서 12레벨까지 붙게 되고 피해가 375%까지 붙게 됩니다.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안개 runeword 같은 경우에 변동폭은 집중 오라하고 피해량 이렇게 두 가지 부분이 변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통찰이 활에도 장착이 되기 때문에 이제 통찰을 착용하는 일망용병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무공 착용 전까지 무조건 이망용병을 사용할 필요는 없게 된 거겠죠. 그리고 통찰에 붙어있는 피해 증가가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새로 추가된 스태프 직접 이렇게 작업을 해보았는데 조드룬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콘 스태프 ethereal에다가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근데 이게 증댐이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드루이드가 사용하기에는 조금은 애매하고, 대신에 캐스팅 속도가 65%나 붙게 되고 페이시 60%나 붙죠. all skill도 4기 때문에 양손으로 사용하는 sorceress가 어느 정도 사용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모든 저항력까지 60개 되고 이 스태프 자체의 스킬이 만약에 개별 스킬이 3스킬씩 붙게 되면은 총 7스킬을 추가를 해주는 아주 좋은 그런 효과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격 시 약화 weaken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몬스터가 약해지죠. 의외로 직접 만들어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runeword가 나온 것 같습니다. 대신에 들어가는 룬이 조드룬하고 이스트룬, 램룬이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높은 룬이 들어가죠. 아무튼 이렇게 지금 마지막에 추가된 이 집착 runeword까지 해서 총 7개의 runeword가 추가가 되었고, 그리고 이렇게 통찰까지 8개의 runeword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이제 나머지 패치 내역은 차근차근 이 내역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 이렇게 큐브 조합이라던가 세트 아이템 이렇게 옵션이 변경이 되고, 그리고 TC 지역 85 TC 지역 이렇게 많이 변동이 되네요. 이렇게 변경된 runeword 직접 여러분들이 게임에서 테스트 해보실 수 있도록 영상 고정 댓글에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직접 싱글에서 제작해 보시고, 설치 방법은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하드 링크를 들어가셔서 6분 35초부터 보이는 설치 방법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룬워드 이전 버전을 사용하신 분들은 이 버전을 설치하시게 되면 기존 룬워드는 캐릭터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 한번 여러분도 테스트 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추가로 이 버전의 모드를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조금 전에 보셨던 이 TC 지역, 이 지역 역시 85레벨로 적용해 두었으니까 사냥 역시 같이 우선 먼저 해보시길 바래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빠르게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잘 가라.